안녕하십니까. 건강한담소 주치의 성형외과 전문의 최재현입니다. 오늘은 이루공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우선 사진을 보시게 되면은 왼쪽 편 같은 경우는 이루공 구멍이 작게 뚫려 있는 게 눈으로 보이고요. 오른쪽 같은 경우는 그 이루공 주변으로 붉게 염증이 생겨 있는 것도 보입니다. 자, 이러한 이루공에 대해서 먼저 알아보려고 합니다. 귀에 발생하는 선천성 기형의 하나로 귀 주변에 작은 구멍 형태로 존재합니다. 발생은 임신 6주경에 귀가 만들어지기 시작하면서 귀의 형성 과정에 불필요한 조직이 다치지 않고 남게 된 경우에 해당합니다. 그 형태는 끝이 막힌 터널 형태입니다. 이러한 이루공을 수술적으로 제거하는 이유는 크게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외관상의 문제인데요. 미용적으로 보기 싫다고 느끼는 경우도 있을 수 있고, 또 주변 사람들에게 보이고 싶지 않은 경우도 있을 것이며, 또 어린아이들 같은 경우 친구들이 놀림의 대상이 되기 때문에 수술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아까 전에 두 번째 사진에서도 보셨다시피 염증이 반복이 되면서 흉터가 만들어질 위험이 크기 때문에 수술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냄새가 나는 진물이 나오는 정도에서 손으로 건드리게 되면 발적과 통증이 발생하면서 이 염증이 반복되는데 결과적으로 흉터를 남기게 되기 때문에 수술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첫 번째 같은 경우는 정상적으로 이루공이 존재하지만 다행히 염증이 존재하지 않아서 단지 구멍 형태로만 존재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같은 경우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염증이 존재하는데 심한 통증을 동반하기 때문에 아마 병원에 내원해서도 계속 울고 있는 경우를 보게 됩니다. 이러한 이루공 수술 방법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눠서 할 것입니다. 첫 번째는 염증이 없는 경우에는 어떻게 수술하는지 설명드리겠습니다. 수술은 30분 정도면 충분하고요. 자, 이렇게 병원에 내원하게 되면은 수술복으로 갈아입고 수술 전에 간단한 사진을 찍게 되면은 수술 준비가 완료가 되는 것입니다. 수술 디자인을 하게 되는데 이 이루공 조직은 조금이라도 남게 되면은 나중에 몸 속에서 염증을 만들어내기 때문에 이루공 속에 잉크를 주입하는 방법 혹은 터널 내부를 잉크로 색칠을 해둡니다. 그러면은 색칠된 조직이 모두 빠져나오는지 확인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디자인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루공 주변으로 부분 마취 주사를 맞아서 수술 준비를 완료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디자인대로 칼집을 내서 말 그대로 피부 속에 있는 이루공 터널을 모두 제거하게 되는데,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터널 속에다가 색칠을 해 두었기 때문에 혹시라도 수술 과정에서 잉크가 바깥으로 묻어 나온다면은 이루공 조직이 일부 찢어졌다라고 의사가 판단할 수도 있는 것이고요. 그리고 이루공 조직을 모두 제거한 다음에는, 그리고 꼭 이 이루공 조직을 꺼낸 다음에 열어보게 됩니다. 열어보면은 모든 색칠된 조직이 다 빠져나왔는지 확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루공 조직을 100% 제거하고 나면은 깨끗하게 지혈과 세척을 마친 다음 봉합을 하면은 수술이 끝이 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과정은 30분 정도면 굉장히 간단한 수술에 해당하는 거고요. 이에 비해서 염증이 있는 경우는 조금 고생할 수가 있습니다. 그 정도에 따라서는 다르지만 염증이 심한 경우라고 생각할 경우에는 수술을 두 번에 걸쳐서 나눠서 할 수밖에 없습니다. 첫 번째 수술은요, 수술이라고 할 것까지는 없는데 절개하고 내부에 있는 고름을 빼주는 것입니다. 고름이 가득 차 있고 염증이 너무너무 심한 경우 이것을 제거하고 닫아주는 수술을 했을 적에는 내부의 염증이 아직 남아있게 되어서 다시 터져 나올 수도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절개, 말 그대로 찢은 다음 열어둔 채 소독 치료를 하면서 염증이 일단 가라앉기를 기다리고요. 보통 이런 1차 시술 혹은 수술을 마치게 되면은 일주일가량 입원한 상태에서 소독 치료를 받게 되시는 것입니다. 2차 수술은 이 열어둔 조직을 봉합해서 닫아주는 것으로, 봉합을 닫아주는 과정은 앞서 염증이 없는 경우 수술과 동일하게 진행됩니다. 이번에는 사진으로 보면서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1차 수술은 제일 왼쪽에 있는 사진을 보시다시피 염증이 많이 심해서 내원하시게 되면은 통증도 상당하고 그리고 정상 조직도 녹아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 염증이 있는 부분을 표시한 다음 절개를 해서 내부에 있는 이 요구르트 색깔의 고름을 모두 제거해 줍니다. 제거한 이후 소독약을 넣었다 뺐다를 반복하면서 충분한 세척을 해서 이 세 번째 사진을 보시다시피 훨씬 상처가 붓기가 빠져 보이는 것도 확인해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지혈을 해서 피가 더 이상 흘러나오지 않게 하는 것이 바로 1차 수술이 되는 것입니다. 1차 수술을 하고 나면 아무래도 상처를 이렇게 열어둔 채로 나오기 때문에 감염과 염증이 발생할 수가 있어서 그 정도에 따라서는 입원을 해서 일주일간 소독 치료를 하기도 하는 것입니다.
자, 일주일간 입원 소독 치료를 하게 되면은 왼쪽에 있는 첫 번째 사진처럼 붉게 발생했던 발적, 이 부분이 많이 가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쯤이 되면은 아, 이제는 닫아줘도 되겠다라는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것이고요. 그렇게 되면 마찬가지로 이 수술 부위에다가 부분 마취 주사를 준 다음에 이 부분을 통째로 한꺼풀 제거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제거하고 이 부분을 예쁘게 봉합을 해주면은 2차 수술이 완료가 되는 것이고요. 1차 수술은 약 10여 분 내외면 충분하고요. 2차 수술도 30분 내외면 충분한 간단한 수술이 되는 것입니다. 이 과정을 보시면서 많은 질문사항이 생기셨을 텐데요. 제가 몇 가지 준비해 왔습니다. 통증이 많이 있나요? 라고 물어보시는데요. 어차피 부분 마취 주사를 맞을 적에 잠깐 따끈한 정도이고, 주사를 맞게 되면 3시간가량 마취가 지속되기 때문에 그 수술 이후로도 큰 통증을 호소하시지는 않으십니다. 두 번째 질문, 수술하고 좋은 계절이 따로 있냐고 물어보시는데요. 이 귀 주변은 땀이 많이 나는 부위는 아니다 보니까 반창고도 또 적게 붙이고 해서요. 일상생활 하는 데는 큰 무리가 없으십니다. 샤워라든지 일상생활 근무가 가능하냐고 물어보시는데요. 사실 상처에는 물이나 땀이 들어가서 좋을 것은 없습니다. 하지만 수술 이후 사용하는 밴드가 충분히 방수가 되기 때문에 간단한 샤워나 세수 정도는 하는데 무리가 없을 것이고요. 너무 심한 땀을 흘리는 그런 근무만 아니라면은 일상생활, 일상근무도 상관이 없습니다. 수술 시간은 앞서 말씀드린 대로 30분이 채 안 걸리는 간단한 수술입니다. 치료 과정은 염증이 없는 경우라고 했을 적에는 3번 정도의 방문이면 끝이 나는데요. 수술날 한 번 방문해서 수술을 받고 귀가하고, 두 번째는 수술 다음 날 수술이 이상이 없는지 확인을 받기 위해서 방문을 하고, 세 번째는 실을 뽑기 위해서 방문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괜찮으시다면은 흉터를 정확하게 관리하기 위해서 매월 한 번 정도 병원을 방문하셔서 흉터 상태를 평가받으신다면은 더 좋은 결과를 얻으실 수 있으실 것입니다. 이상 건강한 담소 주치의 성형외과 전문의 최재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